안녕하세요 보블리입니다 오늘 소개해 차량은 벤츠 E220D 가브리올레 차량입니다 2019년 12월식으로 1 4 0 0 0 k m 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이며 깔끔한 하이트 컬러 차량입니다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깔끔한 내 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19인치 힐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입니다. 크래치 컨트롤과 헤드시프트 핸들리모콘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케이선입니다 개입선상 총 주행거리는 14406km입니다. 헤더 디스플레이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페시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